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진을 모신 영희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제를 지낸다 그러면은 신주나 위패 혹은 없을 때는 지방을 쓰여서 모시게 마련인데, 자, 어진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로 따지면 일종의 사진이 되겠고요. 한마디로 영혼을 나타내는 하나의 심볼인을 모시고 제를 지냈던 곳이 바로 영희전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화폭 속에 어떤 영혼이 담겨져 있다고 생각했던 속에서 특별히 이 국왕의 권위를 드러내기 위해서 제작되게 되었던 것이 바로 이 어진이 되겠고요. 별도의 공간인 진전의 이를 모시기 시작했는데, 본격적으로 이렇게 초상화가 그려지게 된 것은 고려시대부터의 일이 되겠고요. 이것을 이어받아서 조선 왕조에서도 어진의 제작과 진전의 운영이 쭉 유지되게 되는데, 특별히, 특별히 이 임금님의 어진을 모시는 선원전과는 별도로 이 영희전과 같은 것을 궁궐 외에도 두어서 선대 왕들의 어진을 봉안하던 이런 제향 행사가 조선 후기에 특별히 더 강조되게 된 것은 이것이야말로 결국 자신의 정통성을 가시적으로 드러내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선 왕조의 창업군주였던 태조 이성계의 어진이 되겠습니다. 자, 이 태조 이성계는 특별히 이 선원전 외에도 그의 고향을 비롯한 전국에 펼쳐져 있었던 역대 왕조의 수도마다 이렇게 어진을 봉안해 왔었던 것이죠. 자, 이곳은 바로 그의 고향에 해당되는 함경도 함흥에 두었었던 준원전에 모신 태조 어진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제작되, 어진이 제작되어서 그곳으로 옮겨가는 이런 반차도의 그림까지 다 포함하는 이런 의궤들을 통해서 이 당시에 이런 어진 제작 자체가 얼마나 국가적인 행사로서 진행되었는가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 어진을 봉안하는 당가의 모습을 담은 이런 도감 의궤를 통해서도 그 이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특별히 이 영희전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수표교 남쪽에 있어서 오늘날 지명도 중구 수표로로 되어 있을, 있는 바로 지금의 중구, 중부 경찰서와 영락교 일대가 바로 영희전이 되겠습니다. 원래 이곳은 세조가 수양대군 시절에 있어 살았던 잠저가 되겠는데요. 그의 딸에게 이것이 상속이 되었고 내려졌고, 광해군 이후에는 왕의 어진을 모시는 곳이 되게 되었습니다.
특히 그래서 이 숙종에서부터 정조 때를 거치면서 종묘에 버금가는 왕실 조상의 공식 기념 장소로 자리를 잡게 되고요. 설이라든지 한식, 단오, 추석, 동지, 섣달, 그믐날과 같은 명절이 되면 왕이 직접 이곳에 참배를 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수표교라고 하는 것이 일 년이면 몇 번씩 영희전으로 가는 이 왕실의 행차를 맞이하 지나가게 된 것이 수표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이 수표교가 되겠고요. 자, 이렇게 실록에도 이 영희전과 관련된 기사들이 대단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것은 영조의 초상화를 영희전 제오실에 봉안했었던 이 정조실록의 내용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숙조 어진, 어진이 영희전으로 봉안할 때 그 행렬을 반차도로 이렇게 그리게 했었고요. 바로 이 반차도의 모습을 여러분들이 지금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국가적인 대행사로까지 치루어졌었던 것이 바로 이 영희전과의 조성과 그 운영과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사진에 남아있는 영희전 입구에 있는 홍살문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까지 봤던 거에 비해서 굉장히 큰 규모로 만들어졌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보시다시피 이게 수표교를 건너서, 아, 이게 수표교죠. 건너서 영희전으로 가게 되었고, 지금 이 지도상에 보면 이 종현이라고 하는 곳이 나중에 명동성당이 들어선 현재 들어서 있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 영희전으로 가는, 그래서 그 지도에서도 이렇게 큰 규모로 그려져 있다는 걸 통해서 당시에 조선 후기의 영희전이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가졌는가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영희전에는 여섯 명의 어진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것이 특히 중요하게 되었던 것은 숙종 때가 되겠고요. 그래서 태조 어진을 모사해 이곳에 봉안해서 영희전으로 이름을 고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영조 때는 숙종의 어진이, 정조 때는 영조의 어진이, 철종 때는 순조의 어진이 이렇게 차차 만들어지면서 결국 이 여섯 명의 임금님을 모시는 곳이 되었다가 천구백 년에 오면은 이 여섯 명의 어진을 어디로 옮기게 되냐면 현재 서울대학교 병원 자리에 있었던 경모궁으로 이렇게 옮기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곳이 원래 사도세자의 사당이었었는데 사도세자가 추증이 되면서 경, 경모궁에서 종묘로 이렇게 옮겨지게 되었고, 마침 이 명동성당이 세워지면서 기운이 파손됨을 우려함에 따라서 영희전을 이렇게 경모궁으로 옮기게 되었던 것이죠. 자, 이 당시에 영희전의 배치도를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바로 이 천주교당이 들어서게 되면서 영희전은 경모궁으로 옮겨가게 되었고, 그 당시 옮겨가게 될 때에 만들었던 의궤가 바로 영희전 영건도감 의궤로 남아 있습니다. 자, 이것이 그래서 옮겨갔었던 경모궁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랬다가 이 이렇게 옮겨가고 나니까 영희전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그곳에 의소세자와 또 문효세자의 이런 사당으로 쓰여지게 되다가 현재는 결국 중부경찰서와 영락교회가 들어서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곳에 영희전 터라고 하는 표지석이 남게 된 것이죠. 서울시 중구 수표로에 바로 자리 잡게 되고요. 천구백팔 년에 오게 되면 대한제국이 새롭게 선원전을 경희궁에 마련을 하게 되면서 이 선원전으로 다 모이게 되는 것이죠. 모이게 되어서 이제까지 각각 모셔져 있었던 결국 영정이 이곳 선원전으로 모시게지게 되었다가 천구백이십일 년에는 창덕궁의 신선원전이 만들어지면서 그곳에 태조, 세조, 영종, 숙종, 영조, 정조, 순조, 문조, 헌종, 철종, 고종의 열두 분의 어진이 보관이 되게 되었고, 이 건물에서 지금 신선원전에서도 보게 되면 그래서 열두 칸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모셔져 있었다가 한국전쟁 때 부산으로 옮겨졌다가 대부분이 그 당시에 화재로 불타버리게 되고, 즉 아주 일부만이 전해져 현재 창덕궁 선원전에 이렇게 모셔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지금 신선원전의 내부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하나의 심볼로서 신주나 위패 대신 임금님의 영정을 이렇게 봉안함으로써 왕실의 권위를 드러내고 이를 참배하기 위한 하나의 공간으로 만들었었던 대표적인 예인 바로 영희전에 대해서 오늘도 꽃밭을 가꾸는 김선생이 말씀드렸습니다.